엘에이 한인타운 한복판에서 또 인명이 희생되는 교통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오늘 새벽 세 시 반쯤 보행자가 카탈리나 부근 윌셔길에서 승용차에 치여 숨졌습니다. 삼성전자가 오늘 샌프란시스코에서 새로운 스마트폰을 공개했습니다. 화면 크기가 칠 점 삼 인치나 되는 접히는 폴더블 폰입니다. 방탄소년단이 엘에이 공연을 시작으로 월드투어에 나서기로 했습니다. 엘에이 공연은 오월 사일 로즈볼 경기장에서 열릴 예정입니다. 유씨계 대학들의 합격자 발표가 시작됐습니다. 다음 달부터는 각 캠퍼스별로 본격적인 합격자 통보가 이뤄집니다. 트럼프 대통령의 러시아 스캔들 특검 수사가 다음 주쯤에는 마무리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의회에 제출할 수사 결과와 기밀 보고서를 최종 검토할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